여러분은 슈퍼맨이 아닙니다.
십수년간 약사로 일하면서 술, 과도한 일, 음식 세 가지를 이긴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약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일상생활과 관련된 건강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매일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했던 진솔한 대화를 통해 술, 일, 음식에게 이긴 사람들을 본 적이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먼저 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술을 잘 마시는 사람일수록 술과 관련된 질병과 문제에 더 취약합니다.
젊은 시절 말술을 먹고 최고의 주당을 자랑하시던 분들은 간질환과 당뇨 등의 질병으로 노후에 많은 고생을 하는 것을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술을 많이 마실수록 간질환, 고혈압, 심장질환 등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술에 대한 내성이 높다고 해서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술을 적당히 마시고 건강을 위해 음주 습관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일과 관련된 건강 문제입니다. 몸이 건강하고 부지런한 사람일수록 일을 많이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람들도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에 의해 큰 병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 아무리 일을 많이 해도 자고 나면 안 피곤하고 끄떡없었다던 분들은 류마티스, 관절염, 각종 허리질환 등으로 노후에 많은 고생을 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몸이 건강하다고 해서 무리한 업무가 건강에 해롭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음식과 관련된 건강 문제입니다. 평소 소화 활동이 잘 되고 뭐든지 잘 먹는 사람일수록 음식과 관련된 문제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과식이나 불균형한 식사는 비만, 당뇨병, 심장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음식에 대한 절제는 중요하며 균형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술, 과도한 일, 음식. 이 세 가지 요소는 우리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며 적절한 관리와 절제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이 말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약사로서 저는 여러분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도록 돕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달한 조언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